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 구약 412쪽 사무엘상 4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말을 하면 온 이스라엘이 귀를 기울여 들었다. 그 무렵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모여들었다. 이스라엘 사람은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나가서 에벤에셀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을 쳤다. 블레셋 사람이 전열을 갖추고 이스라엘 사람을 치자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다. 이스라엘은 이 싸움에서 블레셋에게 졌고 그 벌판에서 죽은 이스라엘 사람은 4,000명쯤 되었다. 이스라엘의 패잔병들이 진으로 돌아왔을 때에 장로들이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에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로 사람들을 보냈다. 그들이 거기 그룹들 사이에 앉아 계시는 만군의 주님의 언약궤를 메고 왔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올 때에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함께 왔다. 아멘. 사람들이 되게 그렇죠. 늘 해오던 대로 합니다. 어떤 일이 생겼다. 진통제를 찾는 사람은 진통제부터 찾고요. 돈으로 살아온 사람은 돈부터 계산하지요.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사람은 지푸라기부터 찾고요. 이것저것 쌓아놓고 챙겨놓으며 살아온 사람은 쌓아놓고 챙겨놓을 것부터 찾습니다. 긴장하는 사람은 긴장부터 하고, 걱정하는 사람은 걱정부터 하고, 무조건 일부터 버려놓고 보는 사람은 다짜고짜 일부터 먼저 밀어붙입니다. 사람들이 되게 그렇습니다. 일이 벌어지면, 게다가 그 일이 다급하면 다급할수록 그러한데요. 더더욱 그렇게 되고 맙니다. 해오던 대로 하지요. 겁을 내는 사람은 겁만 내고요. 이런저런 끈을 찾는 사람은 이런저런 저런 끈을 찾고요. 서두르는 사람은 서두르기만 하고요. 자기가 해오던 방식대로, 자기에게 익숙한 방식대로, 또 자기가 해오던 것만 합니다.
우리말에 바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는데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거리를 두고 생각해 보면 좋은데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 그 너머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때로는 내 일이어도 내 일이 아닌 듯, 아니면 위에서 조감도를 내려다보듯 차분히 보고 크고 넓게 봐야 할 텐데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니 결과가 어떻겠습니까? 결과 또한 달라지지 않습니다. 늘 거기서 거기인 삶이 되고 맙니다. 본질에 이르지도 못하고요. 더 깊은 차원에 이르지도 못합니다. 세상의 소리와 현실적인 문제와 자기의 주관 안에서만 다 예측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보다 문명도 앞섰고 전력도 앞섰습니다. 블레셋은 이미 철기 문명에 들어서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아직 청동기 문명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철로 된 무기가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9절 이하에 당시 시대상이 어떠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사울이 왕이 되고 난 이후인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으로 가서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 같은 농기구를 벼려와야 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쇠를 다루는 대장장이가 한 명도 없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에서 칼이나 창을 만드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서는 군인의 손에 칼이나 창이 없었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손에만 그런 무기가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그렇고 어디에서나 그렇듯이 상황이 문제의 본질은 아닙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늘 이길 수 있는 상황만 만나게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아오셨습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안 그러셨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끌어모아도 이겨내기 어려운 영적이거나 심리적이거나 사회적이거나 육체적인 시련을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도 살아야 하고 살아내야 하고 견뎌야 하고 이겨내야 하는 것이 동서고금 모든 사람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저도 그렇게 살아왔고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왔고 또 그러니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문명과 전력이 앞서는 블레셋을 마주했다라는 것은 본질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보다 모든 면에서 부족하고 약했다라는 것도 본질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그런 상황에서 가장 우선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또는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도 그렇고 우리도 그런데 가장 자주 아니면 가장 쉽게 놓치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은 늘 하던 대로 했습니다. 마음이 다급하니까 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사람들을 다 끌어모아 블레셋 앞에 진을 쳤습니다. 분명히 무기가 될 만한 것들도 다 손에 들고 나왔을 것입니다. 쇠로 된 칼이나 창이 아니고 블레셋처럼 잘 훈련된 군대도 아니지만 싸움이 벌어지면 싸워야 하고 또 쳐들어오면 맞서야 하니까 이스라엘은 그들이 늘 해오던 대로 여기저기 연락하고 이것저것 준비한 다음에 맞서려고 진을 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준비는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그것 이상은 생각해 보지 못했습니다. 다른 길이 있을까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어쩌겠습니까? 결과는 정해진 대로 흘러갔습니다. 이스라엘은 크게 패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는 것의 싸움이나 손에 든 것과 손에 든 것의 싸움은 결과도 그렇게 정해지기 마련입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크고 더 많고 더 세고 더 좋은 것을 가진 쪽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자 이스라엘은 다음 전투를 준비하면서 주님의 언약궤를 메고 왔습니다. 이것도 그들에게 익숙한 방식이었습니다. 앞선 세대들이 해오던 방식대로 주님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나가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백성들의 사기도 크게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오늘 말씀 이후를 보면 이스라엘은 더욱 크게 패해서 뿔뿔이 흩어졌고 주님의 언약궤마저 블레셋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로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들의 생각으로는 할 수 있는 일을 다 한 셈이었지만 블레셋은 그들보다 더 강하니 결과 또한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사람들에게 익숙한 생각과 방식에서 벗어나서 본문의 사건을 다시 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기를 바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또 이후 이 사건을 기억하고 기록한 이들은 이 글을 읽는 이들에게, 그들의 후손들에게, 또한 오늘 우리에게 이르기까지 무엇을 전해주려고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무턱대고 일을 벌이기 전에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적이 쳐들어왔다, 나가자 하기 전에, 무기가 필요하다, 이것저것 다 끌어모으자 하기 전에, 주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와라, 그 힘을 빌자 하기 전에, 한마디로 그들이 늘 해오던 대로 일을 벌이기 전에 멈추어서 차분히 생각해 보아야 했습니다. 아무리 익숙한 상황이었어도 그래야 했고요. 아무리 다급한 상황이었어도 그래야 했습니다. 그랬다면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는 것의 싸움이나 손에 든 것과 손에 든 것의 싸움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무엘상 3장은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 하셨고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이 주님이 세우신 예언자임을 알았다는 내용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4장 시작은 사무엘이 말을 하면 온 이스라엘이 귀를 기울여 들었다는 내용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무작정 일을 벌이기 전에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았다면 그들은 사무엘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서두르지도 당황하지도 말고 멈추어서 차분히 생각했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도움을 먼저 구했을 것입니다. 익숙하다고 익숙한 방식대로만 살아가거나 다급하다고 다급한 상황에만 급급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함께 기도하는 교회를 보지 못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벗들도 보지 못합니다. 더 나아가 자기가 기도할 수 있음도 잊어버립니다. 손에 무엇이 있는지만 보게 됩니다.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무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는 듯 하지만 하나님을 부적을 찾듯 우상을 찾듯 찾게 됩니다.
사람들이 대개 그렇습니다. 익숙한 상황이다 보니까 멈추어서 하나님께 물을 생각을 좀처럼 하지 못합니다. 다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한 걸음 물러서서 함께 기도할 마음을 좀처럼 갖지 못합니다. 우리 또한 아주 자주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본질 또한 달라지지 않습니다. 결과 또한 예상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다르게 살아야 결과 또한 다르게 되고 새롭게 살아야 결과 또한 새롭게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손을 넘어서야 우리의 손 아닌 다른 손이 있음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의 방식을 넘어서야 우리의 방식 아닌 다른 방식이 있음을 경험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사무엘하 5장에 다윗이 왕이 되자 블레셋에서 싸움을 걸어옵니다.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의 평원에 가득하게 진을 칩니다. 그런데 다윗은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처럼 하지 않습니다. 그는 군대를 편성하기 전에, 무기를 끌어모으기 전에, 진을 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묻습니다. 제가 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저의 손에 넘겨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다윗에게 올라가라고 하시고 결과는 다윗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주님의 언약궤마저 잃은 것처럼 블레셋은 그들의 신상까지 다 놔두고 도망할 정도로 이스라엘에게 크게 패배합니다. 그리고 곧 연이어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블레셋이 또 쳐들어와서 르바임 골짜기의 평원을 가득 메웠습니다. 바로 전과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똑같은 상황이니까 똑같이 올라가면 되겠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다시 처음인 듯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정면으로 올라가지 말고 뒤로 돌아가서 매복했다가 기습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윗은 또 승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이든 무슨 상황이든 일부터 벌이지 말고 한 걸음 뒤로 물러나 하나님의 뜻과 도움을 구할 때에만 당장에 일어나는 일 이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소리와 현실적인 문제와 자기의 주관을 따라서 이런저런 것들을 끌어모으거나 이런저런 방법을 찾는 것으로는 예상하는 삶 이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홀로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힘과 지혜를 구할 때에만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 이상의 삶을 기대할 수 있고 또 우리가 가진 것 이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혜를 주십시오. 믿음을 주어 주십시오. 한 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차분함을 주십시오. 바쁠수록 멈추어 돌아보는 용기를 주십시오. 온갖 일을 만납니다. 온갖 소리를 듣습니다. 익숙하다고 하던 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 묻게 하여 주십시오. 다급하다고 이런저런 일부터 버리지 말고 하나님께 묻게 하여 주십시오. 저희의 손과 의지가 전부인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저희의 손과 의지를 넘어서 눈앞에 보이는 것 이상을 기대하고 누리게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